모세가 이 여호수아를 데리고 시내산에 올라가게 됩니다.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다리는데 드디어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다 하시고 난 후에 드디어 돌판을 두 개를 모세에게 주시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이 돌판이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어졌을까? 그렇지 못했어요. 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은 십계명 이 두 돌판은 결국 어떻게 돼요? 깨지고 말았어요. 모세가 두 돌판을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다가 백성들이 타락해서 우상을 섬기고 춤추는 그런 모습들, 결국 그 모습을 보고 모세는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, 그리고 돌판은 깨지는 거죠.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의 이 말씀에 보면 결국 이 돌판을 던진 모세는 용서를 받게 되고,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천 명이나 죽임을 당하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삼천 명이 죽어나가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임할 때 모세는 돌판이 깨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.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. 그리고 또다시 모세에게 약속하세요. 내가 다시 내 율법을 너에게 기록해 주겠다. 그런데 이번에는 네가 돌판을 두 개 가지고 올라와라. 처음에는 하나님이 돌판을 준비해서 돌판에다가 쓰셔서 주셨어요. 그런데 깨트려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모세 보고 네가 돌판을 준비해와라. 모세가 다시 시내산을 올라가는데 이제는 양손에 두 개의 돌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되죠. 그 두 개의 돌판을 들고 내려오는 그 모세의 모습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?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더라. 모세가 시내산에서 경험했던 꿈만 같았던 그 경험, 어떤 면에서 오늘 우리도 이 꿈과 같은 경험을 했던 사람들 아니습니까? 우리에게 꿈만 같았던 그 경험은 무엇이겠습니까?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살리신 일, 이게 바로 꿈만 같았던 그 일 아니겠습니까? 영원히 저주받아서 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이 꿈만 같은 이 놀라운 일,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. 꿈만 같았던 그 경험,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평생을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